5초짜리 영상 하나로 5만 원도 버시고 막 10만 원도 버시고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지금 찾아왔는데 무슨 얘기예요?
네. 짧은 영상들을 만들어주고 돈을 받고 있거든요.
이걸로 지금 그럼 매출 얼마나 되고 계신 거예요?
이번 달 기준으로는 한 3천만 원 정도입니다.
3천만 원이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대행으로 번 돈입니다.
5초짜리 영상을 만드는데 소요 시간은 얼마나 돼요?
10분에서 정말 길면 한 30분?
실제로 어떻게 만드는지 살짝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한번 이제 스탑워치를 재서 한번 해보면 어때요?
아, 스탑워치?
네.
<laughs> 폰으로도 충분히 작업 가능하거든요.
10분 안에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하자마자 스탑도 안 했는데, 그죠?
할 수가 없죠. 이거 계속 올라가면 이제.
<laughs> 그죠?
그럼 조회수가 나와야지 계속 계약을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대행을 맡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500뷰, 1000뷰, 뭐 3000뷰 하면 조회수 적지 않아 하는데 실제 1000명 보셨어요? 실제 1000명? 두세 명만 방문을 해도 사장님들은 만족을 하세요. 인스타에 내 가게 계정이란 게 만들어지고 그거를 보고 방문을 하고 구매를 한단 말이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에서 만족해서 계속해서 월단 연장이 되는 거거든요.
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한데 팁 같은 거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고객사 지금 몇 명 정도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30개 내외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순수익으로 따지면 얼마예요?
혼자 파트너 없이 했을 때는 90%가 순수익이고요. 세금 떼고 파트너분들이랑 했을 때는 50에서 70%가 순수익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다 10만 원 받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제 수강생분도 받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50대 주부님이 만든 거예요.
네네네.
심지어 지금 이거 노릇하게 구워지는 거 있잖아요. AI 영상이에요. 고객님이 사진만 보내주고 이거를 영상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10만 원. 제 수강생분이 만든 릴스인데 피부샵 원장님 계정이거든요.
네네.
이게 또 끝이에요. 8건에 99만 원이어서 약 한 12만 원 정도예요.
한 건에요?
네, 한 건에 12만 원 정도 돼요.
혼자 만들 수도 있을 정도의 퀄리티인데 왜 맡기는 거예요?
이분들이 돈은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 가게를 운영하셔야 되기 때문에 인스타까지 케어할 시간이 없어서 영상 하시는 분들은 이게 문의가 와 하는데 실제 오프라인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문의가 와요. 그래서 실제 인스타로 보고 왔다라고 고객이 그렇게 말을 했다 해가지고 좋아하셔서 수강생분한테 전화하셔가지고 1개월 더 연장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3개월 진행하고 계세요. 이것도 보면 골반 교정 스트레칭이거든요. 또 영상도 찍어서 보내주셔서 만들고 이제 올려드리기까지 한 거죠. 단가가 높은데 이분도 효과를 보셨으니까 계속해서 꾸준히 저희한테 맡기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700만 원에 진행을 했었어요.
700만 원이요?
네네.
700만 원 주고 왜 맡기시는 거예요?
인스타에 대한 이해도가 아예 없으셨거든요. 컨설팅도 서비스로 더 하셔가지고 패키지로 700만 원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몇 개 만들고요?
8개.
그럼 한 건당 거의 90만 원 돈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촬영하시면서 인스타그램 관련해가지고 팁 같은 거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 가시죠. 네.
네. 아까 꿀템꿀템 보여드린 그분은 저를 만날 때 약간 이 대행으로 퇴사를 하고 싶다 했는데 놀랍게도 저번 달에 퇴사를 하셨어요. 월 단위 계약이 막 기본 3개월 막 이런 것들이 몇 건들이 발생을 하니까 차라리 이때 대행에 더 집중을 하겠다 해가지고 지금은 집에서 일을 하고 계시죠.
저도 딱 작년 이맘때는 회사 다니면서 대행을 했거든요. 제가 그걸로 빚도 갚았어요. <laughs> 출근길에 버스에서 한 편 만들고 퇴근길에 또 한 편 만들고, 그때 충분히 부업으로도 할 수 있는 대행이에요. 왜냐면 제가 해봤으니까.
그때는 어느 정도 버셨어요? 회사 다니면서?
그래도 1,000만 원은 계속 벌었어요.
1,000만 원이요?
이게 꾸준하게 수익화가 되니까 내가 퇴사를 해도 되겠다. 차라리 여기에 더 올인을 해서 더 확장을 해야겠다 생각해서 올해 퇴사를 한 거죠.
회사는 뭐 이것과 뭐 관련이 있는 회사였나요?
관련이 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그럼 제가 더 빨리 컸을 텐데, 이 시장을 빨리 알았을 텐데, 아예 여기에 관련 없는 사무직이었어가지고 그냥 쇼핑몰 MD였거든요. 안타깝게 영상과는 관련 없는 직종이었어요.
평일에는 그럼 뭐 하고 시간을 보내세요?
저랑 같이 이 대행을 하는 파트너분들이 계세요. 그 분들한테 작업물을 연결을 해드려서 지금은 그분들을 거의 관리하고 고객사분들을 한 분씩 한번 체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집에서 그냥 보통 하시는 건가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어떠한 구조로 가는 거야 라는 것들을 설명을 해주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숏폼 대행이 뭐냐면 남의 짧은 영상을 대신 만들어주고 돈을 받는 일이거든요.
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어떤 영상들이 터지는지 안내를 해주고, 영상은 고객사가 줘요. 그리고 녹음본도 고객이 주고요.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도 고객이 줍니다. 편집 해주면 끝나요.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는 기획이랑 편집, 이거는 고객분들이. 기획이 어렵죠. 그래서 처음에 제가 회사 다니면서 했을 때는 진짜 이 기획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거든요. 책도 찾아보고 마케팅 공부도 하고 하면서 저만의 공식을 좀 발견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거를 AI에 심어놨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쉽게 하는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laughs> 가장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무슨 주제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주제를 찾아도 콘텐츠 한 3개, 5개 만들면 끝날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고민 때문에 못하는 사람이 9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숏폼 대행 시장이 진짜 꿀인 게, 이 대신이 아이템이 이미 있는, 바로 계정 만들어서 내가 홍보할 게 있고 홍보할 서비스가 있고 이런 사람들이 우리 고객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내가 아이템이 없다? 그 다음에 나는 뭘 잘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평범한 주부고 회사원인데 내가 뭘 알려줄 수 있을까? 여기부터 사람들이 한 달, 두 달 그냥 다 세월 흘려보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고객을 찾아서 대신 영상만 만들어주면 인스타 대행이에요.
아이템이 있는 사람 거를 우리가 대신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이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계정 키울 때 컨텐츠 만들잖아요. 그 컨텐츠 만들면 만들자마자 돈 주나요?
안 주죠.
안 주죠. 근데 여기는 만들자마자 돈이 돼요. 영상을 만들자마자 바로 수익화가 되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자영업자분들, 두 번째는 브랜딩이 필요한 프리랜서라든지 기업, 뭐 스타트업 이런 분들이거든요. 사람들이 일단 이제 인스타를 너무 많이 활용을 하고 회사들도 광고비 수천 단위 내면서 하는 거에 피로도를 많이 느껴서 이제는 인스타에서 자연스럽게 홍보하면서 오는 고객들이 되게 진성 고객이고, 그렇기 때문에 전환도 잘 되고 실구매층들이 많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인스타 대행이 고객들이 많이 찾는 시장이죠.
네. 아, 그리고 하나 알려드리면 숏폼이라는 거는요, 유튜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도 있어요. 틱톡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중에서 제가 계속 인스타 대행이라고 하잖아요.
네.
저는 인스타 대행을 집중을 하는 게 뭐냐면 짧은 5초짜리, 20초짜리 영상을 보고 실제 전환이 가장 많이 되는 플랫폼이 인스타예요. 그래서 고객들이 꾸준하게 월 단위 계약, 뭐 6개월 계약, 1년 계약까지 많이 하는 수요층이 인스타에 다 몰려있어요.
왜 그런 거예요?
스타트업이 원하는 타겟 고객들이 인스타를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예.
그 두 개의 좀 궁극적인 차이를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돈을 주는 주체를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AI 쇼츠는 누가 줘요? 유튜브에서 주죠.
그쵸.
근데 정책이 양산형 쇼츠 계정 다 없앤다고 정책이 계속해서 바뀐단 말이죠.
아, 네.
그래서 돈을 주는 데가 유튜브이기 때문에 이 정책에 따라서 계속해서 up and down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근데 여기는 사람이죠. 기업 안에 사람이랑 계약을 맺는 거기 때문에 합이 맞으면 계속해서 월 단위 계약이 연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하면 할수록 유튜브가 폐쇄적인 정책을 계속 내놓으니까 하면 할수록 장기적으로 힘든 반면 여기는 장기적으로 합이 맞아지니까 나중에 이 사람이 갑자기 대행 끊고 딴 사람을 찾는다?
네.
어렵죠. 왜 그러면 합을 또 맞춰야 되고 찾는 기간이 또 한 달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한 달 사이에 컨텐츠가 안 올라오잖아요. 그럼 계정이 죽잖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만드는 게 콘텐츠잖아요. 그래서 컨텐츠의 난이도를 보셔야 되는데 짧은 영상이라는 공통점만 있지 결이 완전 다르거든요. AI 쇼츠는 못해도 1분, 뭐 50초 이 정도들을 만들어야 된다더라고요.
네네.
릴스는 5초에서 20초, 정말 길어야 30초. 제가 1분 넘는 릴스를 올려봤어요. 여러분 긴 릴스가 좋아요? 아니면 짧은 릴스가 좋아요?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짧은 릴스가 좋다는 게 75%가 넘었거든요. 네, 5초에서 20초 만드는 게 편집자 편하라고 만든 게 아니고 수요층들이 이렇게 짧은 걸 원해요. 근데 유튜브에서 5초짜리 숏폼 쇼츠 잘 보셨나요? 거의 없어요.
네. 릴스가 훨씬 쉬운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초보자가 하기에 진짜 쉬운 게 이쪽 시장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죠. 그래서 어떻게 먹히는지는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여기도 네, 맞아요.
아, 지금 여기가 작업을 하시는 방인가요?
인스타는 터지는 포맷이 또 터져요. 되게 괜찮은 컨텐츠다 하고 좋아요 한번 누르잖아요. 그럼 그거랑 비슷한 결의 포맷의 컨텐츠가 우후죽순으로 나올 거예요. 그게 반응이 다 터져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SNS를 하나도 몰랐는데도 제 계정도 성장하고 남의 계정도 성장 키우면서 그렇게 대행도 계속해서 꾸준히 일어나는 이유기도 해요. 참고할 레퍼런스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오니까. 인스타는 대부분 하나의 터진 영상을 많이 따라 만드는 게 거의 90% 이상이 그렇게 따라가고 있어요.
짧은 영상들은 좀 예시가 좀 어떤 게 있어요?
네, 이것도 보여드리면 제가 대행하는 계정 중에 하나인데 미분양 반값 아파트 top 5.
네. 아, 이거
인스타는 옆에 이런 캡션이란 부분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을 담고 글을 읽을 동안 영상이 계속 돌아가죠.
아.
그러니까 시청 지속 시간도 늘어나고 인스타 AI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이네, 위로 올려 올려 해가지고 바이럴이 되는 거죠.
아, 네. 아.
네.
영상보다 사실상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것도 AI로 뽑은 거예요.
어떤 AI가 지금 있으신 거예요?
터지는 포맷을 찾아야 된다 했잖아요.
네.
영상 포맷도 있는데 릴스에 들어가는 주제 키워드를 찾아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반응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걸 키워드라고 해요.
아, 네.
저는 30대지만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부동산 이렇게 치는 거예요. 부동산에 관련된 막 키워드들이 나와요. 근데 이거를 예전에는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봤어요.
네.
제가 하나하나 발품 팔아서 찾았다면 시간을 좀 줄이려고 숏폼 키워드 마스터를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부동산 관련해서 어떤 키워드, 어떤 단어에 혹해가지고 이 영상을 계속 보게 만드는지 그거를 제가 데이터베이스를 여기 넣어놨거든요.
그럼 엄청 중요한 거네요?
맞아요.
아.
네, 저랑 같이 일하는 파트너분들도 실무를 알아서 할 수 있는 게 저한테 물어보지 않아도 여기에서 다 해결이 되니까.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릴스 만들 건데 단어로 정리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쭉 나오거든요. 저는 로또 청약이라는 단어도 몰랐는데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터지는 그런 포맷들이 공통적으로 발견이 되거든요. 인스타나 이런 데서. 그러면 그 링크를 고객한테 주는 거죠. 이런 형식으로 우리 만들 거예요 하고 고객도 결과본을 상상을 하죠. 아, 이런 식으로 나오겠구나.
그럼 되게 쉽네요?
네, 그죠?
<laughs>
키워드가 기획의 절반 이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막 대본을 유려하게 잘 써도 사람들이 원하는 키워드가 아니면 사람들이 안 보겠죠.
네.
그래서 이걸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요. 네, 업데이트를 합니다.
아, 네.
활용 예시도 이렇게 써줘요. 단독 60초 안에 이런 식으로.
아.
이제 키워드를 분석을 했으면 주제를 여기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대본을 뽑아달라고. 실제로 여기 안에 들어갈 내용이랑 캡션을 뽑아주는 게 예를 들어서 서울 6억 이하, 이것도 되게 먹히는 키워드거든요. 서울 6억 이하 아파트 리스트 7.
네네.
그러면 썸네일 제목부터 추천 영상 길이랑 curation형으로 알아서 얘가 알아먹거든요. top 7이니까.
네네네.
조금 휴먼 터치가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1위, 2위, 3위, 4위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캡션 확인해 보세요. 캡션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쓰면 저는 부동산 지식이 없어서 모르잖아요.
네.
정리해서 이런 포맷으로 갈 거다. 진짜 아파트는 그분이 하시잖아요.
하면
구조를 짜주고 실제 내용은 그분이. 그래야지 그분의 찐 컨텐츠가 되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해버리면 편하긴 한데 실제 정보와 다르잖아요. 네, 이게 거짓말일 수도 있고 영상이랑 내용 받아서 작업만 해주면 끝이에요.
사실 저 두 개만 있어도 거의 다 해결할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조금 무리한 부탁일 수도 있는데 혹시 받아볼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있을지.
아, 피디님 드릴게요.
저 말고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번 써볼 수 있게 댓글 달아주시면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실지.
오, 근데 요거는 실제 제 파트너분들이 쓰는 거라 좀 그럴 수 있는데 그럼 제가 네, 그러면 일단 피디님 드리고 댓글 한번 남겨주셔가지고 네, 진짜 이거 써서 내가 한번 대행 한번 실전으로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시죠.
한 번만. <laughs> 네. 오, 네네.
네, 대신 댓글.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하다, 열심히 해보겠다 하는 댓글 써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네. 내가 키우는 게 더 이득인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원래 대행하기 전에는 제 인스타를 키웠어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가 또 두 개거든요.
네네.
한 5개월 만에 아이템을 찾고 수익화를 이제 시작하나 했는데 이 계정이 중지가 된 거예요. 인스타가 불안정한 면이 있어요. 랜덤으로 정지를 시킬 때가 있거든요. 콘텐츠가 삭제되기도 하고.
네네.
3만까지 키웠는데 이거를 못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대행하는 입장에선 또 이게 기회인 게 그분들이 갑자기 정지 먹고 하면 누구한테 물어봐요? 대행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겠죠. 그 다음에 또 다시 키우려면 힘이 나겠어요.
그쵸.
혼자 스스로 대행을 맡기겠죠. 대행하는 수요층이 더 넘쳐나니까 대행하는 입장으로서는 이런 것들을 또 가이드하는 게 대행하는 분들의 역할이니까 시장이 더 커지는 거죠.
아.
네, 제 파트너분들한테도 뭐 인스타 달라지고 이러면 계속해서 공지를 같이 드려요.
아.
네, 계정에 뭔가 문제가 있다 혹은 뭔가 문제를 제가 미리 감지했다 하면 뭐 안내 드리고 하고 있어요.
아. 네. 실제로 알려드려서 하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저랑 같이 계정을 만드셨거든요.
네.
빵에서. 근데 지금 거의 2만 되죠.
네.
인스타랑 스레드로 문의만 지금 100건 넘게 와서 현재 거기에서 골라서 한 5개 정도 업체 진행 중이거든요. 30대 회사원이에요.
아.
진짜 사이드 잡으로 하기에 딱 좋은 부업이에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지 않잖아요. 좀 어떻게 시작하면 좋아요?
저희가 말주변이 없어도 가능한 게 대행의 의사소통이 99.9%가 카톡이에요. 생각하고 난 다음에 써도 되잖아요.
그쵸, 그쵸.
지인들 중에 사업하는 분 한 명은 있거든요. 자영업, 변호사. 저도 사촌 오빠 변호사예요.
네.
그러니까 한 명은 다 있어요. 그분들한테 한 건 정도 내가 무료로 제작해볼게 해서 이벤트성으로 한번 제작해주고 한 달 맡겨볼래? 하면서 수익화를 자연스럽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한테 찾아온 분 중에 한 분이 탈북민이세요. 50대.
탈북이요?
네. 북쪽에서 넘어오신 분이 있는데 5년 됐다고 해요.
네.
저희 다 한국에서 5년 이상은 살았잖아요.
그쵸.
네. 그분도 하물며 꽃집 지인이 있으셔서 만들어주겠다 해가지고 25만 원 수익화를 4주차에 하셨어요. 북한에서 챗GPT 인스타 알았겠냐고요.
지어내신 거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이분인데 대행 알려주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감사해하세요. 그래서 저도 너무 뿌듯한데 너무 감사하다고 제 헌정 영상도 막 AI로 이렇게 <laughs> 제가 이거 항마력 달려서 끝까지 못 봤는데 피디님 덕분에 끝까지 보네요.
네.
진짜 25만 원.
이거 만들어주고 25만 원 받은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5건.
그러니까 효과가 났으니까.
네, 건당 5만 원.
유튜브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
얼른 넘어오시죠.
<laughs> 집에서 일을 다 하시는 건가요?
<laughs> 사무실로도 작업을 하거든요.
직원이 따로 있으신 거예요?
네, 직원은 없고 같이 일하는 파트너분들, 프리랜서로 같이 일을 하고 있고 각자의 환경에서 그냥 카톡이나 통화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주부님들, 워킹맘, 그다음에 뭐 자영업자분들 다 다양해요. 직장인분들.
가서 또 어떻게 일하시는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아, 네네네.
네.
노트북만 챙기고.
사무실 가시면은 보통 어떤 업무 보세요?
파트너분들 통화하거나 카톡을 할 경우도 많고.
퇴사를 언제 하셨다고 하셨죠?
2월이요.
퇴사하신 지 얼마 안 된 거잖아요. 지금의 삶이랑 그때랑 비교하면 어때요?
일하는 건 똑같아요. 일은 계속 하거든요.
네.
달라진 점은 제가 좀 주도적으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 위에서 내려오는 일을 했다면 컨택도 제가 하고 오히려 일을 나눠주는 입장에서 주도적으로 좀 주체적으로 삶, 라이프 패턴 스타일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돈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말하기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단위가 좀 바뀌었죠.
빚이 있었다 이런 얘기 잠깐 해주셨거든요.
네네. 결론적으로 말하면 다단계 빚인데 대학교 때 되게 친한 언니가 몇 년 만에 연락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 버는 일이 있대요, 부업이. 부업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돈을 벌고 자기 개발할 수 있어? 그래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단계였던 거죠. 그 언니가 또 돈을 벌려면 제품 결제를 계속 했어야 됐고 돈 공부가 안 돼 있어서 그 언니와의 관계가 더 중요했어요. 제 돈이 그냥 날아가는 것보다. 한 달에 막 400, 500씩 결제하고 막 하다 보니까 제가 모아뒀던 시드도 다 쓰고 빚이 거의 3천만 원 정도 있었거든요.
3천이요?
네. 남들은 <laughs> 아파트 산다고 대출금 막 일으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순수 그냥 생돈 결제를 위해서 막 대출을 하고 막 리볼빙도 처음 하고 좀 뭐라도 해야겠다. 빚을 메꾸기 위해서 부업을 찾다가 월천도 번다더라. 그 한마디 인스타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때가 언제예요?
2년 전이죠. 33살이니까. 인스타를 하면 월천이 찍혀? 그러면 내가 3달을 열심히 하면 빚을 탕감할 수 있겠다. 그 생각으로 인스타를 깔았어요. 인스타 어플도 없었던 사람인데.
아, 원래 아예 안 하셨어요?
아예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취업이 늦었다 했잖아요. 늦게 취업한 만큼 내가 회사에 올인을 하겠다 해가지고 회사 생활만 엄청 열심히 하고 오히려 인스타나 이런 것들은 막 예쁜 사람들, 연예인들이나 하는 거. SNS는 시간 낭비다. 신념을 믿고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SNS 하는 사람들은 에? 약간 이러면서 <laughs> 안 하는 저를 약간 조금 뿌듯해하고 약간 그런 사람이었어요. <laughs> 아이러니하죠. 인스타를 업신 여기던 사람이 지금 인스타로 돈을 벌고 있으니까 결국은 필요하고 되게 간절한 사람들한테 이 정보가 또 가는 것 같아요.
오늘 알려줬다는 사람들이 제가 들은 것만 10명은 최소 넘는 것 같거든요. 파일을 뺏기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굳이 공유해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대행사를 운영하면서 직접 편집이나 기획을 위임을 하고 있잖아요. 파트너분들한테. 근데 그 파트너분들이 다 수강생 출신이에요. 그분들이 커야지 제 회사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알려주는 거죠. 서로 윈윈이고. 숏폼 시장이 생각보다 정말 커요. 그 숏폼들을 누가 만들겠어요? 직접 만드는 사람도 있지만 대신 의뢰하는 사람들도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숏폼 시장이 2026년에 187조 원 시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파이를 먹어도 187조인데 돈이 흐르는 시장에 뛰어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제가 회사를 다니고 우연히 인스타가 돈이 된다 해서 인스타에 발을 들였는데 다행히 릴스라는 시장에 제가 뛰어들면서 그 큰 물에서 노니까 돈을 버는 거지, 만약에 똑같은 능력이 있는데 회사에 있는 거랑 숏폼 시장에 있는 거랑은 완전 거리 차이가 다를 거거든요. 제가 역량이 갑자기 숏폼 시장에 있다고 높아지는 게 아니고 돈이 흐르는 시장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유튜브 끝물이다, 뭐 인스타 끝물이다 이런 얘기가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시장이 더 확장이 되는 게 뭐냐면 인스타 계정이 있는 분들은 저희랑 계속하면 저 틱톡 계정도 한번 만들어 볼래요 하면서 계정을 늘려요.
네.
그럼 거기에서도 또 저희가 올려주거든요. 그럼 또 그게 upselling의 영역이에요. 영상을 틱톡에서도 올리면 어쨌든 저희가 만들어준 영상이기 때문에 추가 금액을 또 받아요. 플랫폼이 많아질수록 더 thank you죠. 숏폼 플랫폼이. 최근에는 토스 그 카드사도 숏폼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여기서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거의 파트너분들 관리한다 했잖아요.
네네.
통화나 카톡 업무나 간단한 사무 업무 봅니다. 고객사 미팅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따라서 올라가기는 좀 그럴 것 같은데 촬영하면서 팁을 많이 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대표님은 이제 앞으로 어떤 목표를 갖고 이제 사실 건가요?
더 많은 파트너분들과 또 많은 고객사를 유치하면서 이 대행 에이전시의 크기를 많이 많이 키워보고 싶습니다.
3만 개 정도 키우셨고 7만 개 정도 있으시니까 좀 더 인스타에 대한 팁들을 좀 주실 수 있나요?
인스타도 처음에 세팅이 정말 중요한데 어려운 말로 최적화라고 해요. 가이드가 있어요. 가이드를 드릴까요?
주시면 너무 고맙죠.
알겠습니다. 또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숏폼 대행이라는 단어도 생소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왕초보분들, 그런 분들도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전자책을 써놓은 게 있거든요. 드릴게요, 피디님한테.
아, 감사합니다.
네, 댓글 잘 써주세요.
<laughs> 오늘 꿀팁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이제 하시는 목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먼 길까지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